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대회를 공동 개최해 주신 박세리 감독님과 아니카 소렌스탐 선수와 이곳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멋있는 대회를 창설하게 된 취지를 좀 말씀드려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뭐, 어, 취지는 지금 옆에 계신 아니까 소렌스탐 선수하고, 저하고 재단 이사장으로서 또 주니어 인재 육성에 있어서 좀 많이 관심이 있어요. 주니어들 하고 계시고, 저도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이제 주니어들 하고 있는데, 아시아에서 You know, the last fifteen years, I've been spending a lot of time trying to grow the game of golf uh, around the world, especially amongst young ladies. And I thought, wouldn't it be great to, you know, reach out to Seri. I mean, she's done so much for the game over here and globally. But you know, we're trying to target this part of the world, and I cannot think of a better partner than. And sharing, uh, and so we reached out and said, "Hey, do you want to collaborate? Do you want to do? That? I know that you care about young girls, and I know you're trying to grow the game. And maybe if we do it together, we can have a bigger impact."

저의 꿈을 이루고자 시작했었던 그 해외 진출이었고, 성구자라고 먼저 많이 불리우더라고요. 성구자라고 해서 어떻게 나도 개인적으로 받아들여야 할지는 저도 그때까지는 저도 좀 어린 나이였었고, 해외 진출하면서 적응을 하지 못한 상황이어서 굉장히 어려웠었다가 후배들이 그 이후로 계속 잘 이어주고 있는 거에 대한 굉장히 고마웠어요. 그러면서도 은퇴하면서 이제 재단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재단으로 인해서 어 그동안 저도 많이 받았던 관심 사랑을 좀 나누고자 시작을 했었던 거죠. 잘하는 거는 진심 어리게인정 해줘야 돼요, 축하를 해줘야 돼요. 시기 질투하면 절대적으로 되지 않아요. 잘하면 잘할수록 그 선수를 보고 배우려고 하고 부러워해야지만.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잊지 말고 배려하며 어, 존중하며 선수가 갖춰야 그 스포츠 면식 꼭 지키는 게 가장 우선인 것 같다. It's a long journey. It really is. It's um, I played professionally for 17 years, and it just you know you learn every single year. So you know don't be so hard on yourself. This game is is very difficult. So stay positive. Keep on working. Um, stay stay on track on, on your path. And uh, you know, results you w know, i and... 오늘 이야기를 할때 여러분한테 어떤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어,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어, 저는 정외과 의사이자 어, 스포츠 의학 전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여러 가지 고민 중에 어, 여러분들이 선수 생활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 고민을 해봤는데 부상 없이 그죠 앞에 두분 영웅들 같이 되는 게제일 꿈이죠 자 지금 테이핑한 게 뭐냐면 저게 이제 견갑골 주위의 근육들이에요 왼쪽을 저희가 니딩이라 그래요 그리고 발 살짝 떨어지면 이게 광배근이죠 여기 이제 둥근이고요 이게 햄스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또 우리가 주로 이제 표현해 놓은 거는 이걸 주로 쓰기 때문에 우리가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 자 다음은 대용근 자 보시면 아시면 옆에는 없어요 다 앞뒤에만 있어요 근데 우리 이 근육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똑바로 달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근육. 근데 우리는 그걸 옆으로 써야 되니까 문제죠. 그러면 우리가. 자, 제다리 뛰기 50번만 하고 시작하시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잘 따라해요. 역시, 중학생들은 잘하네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いい感じで。<laughs> First of all, just thanks again for coming. It's so exciting to see that this tournament has come off to such a good start. I hope we can continue to do the series, right? <laughs> 주니어 아시아 대회에 성공적으로 잘 마친 것에 대한 여러분들 감사 인사드리고요. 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더큰 대회가 될수 있도록 와, 노력해서 대회를 성공해잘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올 시즌 아무리 잘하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So c o s my dear. Because all is well.